안녕하세요. 오늘은 재미로 하는 심리테스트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더 알아가는 시간을 한번 가져봅시다. 상상해보세요. 당신은 사막에 있습니다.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원숭이, 사자, 양, 소, 말 이 다섯 마리 동물들과 함께 있는데요. 이 동물들과 당신의 사이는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 다섯 동물은 매일같이 같은 양의 물을 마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이좋게 모두가 잘 지내고 있었지만 시간이 갈수록 당신은 어쩔 수 없이 동물들을 하나씩 버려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원숭이, 사자, 양, 소, 말 이렇게 다섯 마리가 있었죠. 당신이라면 어떤 순서로 동물들을 버릴 건가요? 순서를 한번 매겨보세요. 잠시 멈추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다섯 동물이었습니다. 자, 결과 공개합니다. 각 동물들은 이런 것들을 상징한다고들 합니다. 사자는 자존심, 프라이드, 양은 사랑, 원숭이는 친구들, 소는 전통 또는 부모, 말은 돈을 상징합니다. 이것은 당신이 힘들 적에 어떤 것에 의존하려고 하는지를 보여주는 테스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버리는 것보다는 무엇을 당신의 곁에 남기려고 하는지에 집중해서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조금 본인의 상황이나 성향에 맞아 떨어지나요? 결과가? 그렇다면 친구에게도 공유해보세요.